잠깐, 나이가 들수록 다리는 점점 가늘어지는데 복부는 왜 자꾸 불룩해질까요? 지금 이 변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이라고만 생각했다면 오늘 영상 반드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건강 수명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하체 근육과 내장지방의 비밀 지금부터 풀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세인생 건강실험실입니다. 오늘은 중년, 시니어 시기에 꼭 한번 고민하게 되는 하체 근육 감소와 상체, 특히 복부 비만의 원인, 이 변화가 우리 몸에 끼치는 영향, 그리고 실생활에서 예방과 관리를 위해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실천해야 할 건강 루틴까지 최신 전문가 의견과 연구 결과를 더해 알기 쉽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왜 다리는 가늘어지고 배는 불룩해질까? 이 질문에는 단순한 노화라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우리 몸의 호르몬 변화와 생활 습관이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육 감소와 지방 증가, 그 결정적 이유는 성장호르몬. 성장호르몬은 성장을 촉진할 뿐 아니라 성인이 된 이후에도 근육량 유지, 지방 분해, 뼈 건강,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성장 호르몬의 분비량이 점차 줄어들게 되는데요. 호르몬이 줄면 가장 먼저 근육이 빠지고 특히 하체에 집중돼 있던 근육이 점점 소실되면서 다리는 가늘어지고 하체의 탄력이 급격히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남은 에너지는 지방으로 전환되어 복부를 중심으로 내장지방이 쌓이기 쉽습니다. 상체, 특히 배 주위에 지방이 두드러지는 상체 비만이 바로 이렇게 시작되는 거죠. 하체 근육이 약해질 때의 문제점. 하체 근육은 우리 몸 전체 근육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걷기, 일어서기, 계단 오르내리기 등 하루 대부분의 움직임을 책임집니다. 근육이 줄면 활동량이 줄고 작은 충격에도 넘어지거나 균형을 잡지 못해 낙상이 잦아집니다. 또한 하체 근육이 줄어들면 무릎 주변의 부담이 늘어나 퇴행성 관절염에 걸릴 위험이 훨씬 커집니다. 특히 노년층에서 하체 근력 약화는 전체 건강, 활동 자립성, 일상생활의 질을 크게 떨어뜨려 장기적으로 우울감, 외로움, 심혈관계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어 건강 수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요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복부지방, 내장지방이 늘어나는 진짜 원인. 복부지방, 특히 내장지방이 쌓이면 겉보기보다 훨씬 더 건강상 위험이 커집니다. 내장지방은 우리 몸의 장기 사이, 특히 장, 간, 췌장 주변에 자리 잡고 호르몬 불균형, 염증 반응, 인슐린 저항성을 촉진시켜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위험을 높입니다. 또 내장지방 세포는 다양한 염증 물질을 내뿜어 근육의 단백질 분해를 가속화합니다. 따라서 근육이 더 빨리 줄고 지방은 더 빨리 쌓이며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일어나면 근감소증, 대사증후군, 지방간 등 다양한 합병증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체 빈약, 상체 비만형 몸매를 관리하지 않으면 단순히 체형 문제로만 넘기기엔 실제로 건강상 큰 경고등이 들어오는 신호입니다. 근력이 줄어들면 낙상 위험이 커져 결국 골절, 와상, 장기 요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복부 비만은 염증, 혈당, 혈압 모두를 자극하여 치매, 심장마비, 뇌졸중 등 생명을 위협하는 질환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허벅지 둘레가 일정 이하로 줄어들거나 내장지방량이 기준치를 넘을 경우 노년기 삶의 질, 건강 수명, 사망 위험까지 크게 차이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악순환은 생활습관 개선, 건강관리 루틴만으로 충분히 끊을 수 있습니다. 하체 근육 유지, 내장지방 줄이는 생활수칙. 첫째, 규칙적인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력운동. 하체를 중심으로 한 근력운동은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해 노화에도 근육이 천천히 줄어들도록 도와줍니다. 대표적으로 앉았다 일어서기, 스쿼트, 런지, 짐볼을 이용한 하체 운동 등이 있고 걷기, 계단 오르기, 자전거 타기 등 일상 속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유산소 운동. 지방을 효과적으로 태우려면 빠르게 걷기, 가벼운 달리기, 수영 등 심장이 약간 빨라지는 정도의 유산소 운동을 일주일에 다섯 번, 매번 삼십 분 정도 꾸준히 하세요. 영양관리. 건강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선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 생선, 두부, 닭가슴살, 달걀, 저지방 우유 등 흡수율 좋은 단백질 식품과 함께 채소, 현미, 콩, 견과류 등 미네랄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다양하게 섭취하세요. 특히 나트륨, 당분이 많은 가공식품과 알코올, 트랜스지방 등 염증 유발 음식은 피하는 것이 근육 보존과 복부지방 감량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균형 잡힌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스트레스를 자주 받으면 호르몬 균형이 무너져 체지방 축적이 빨라지고 근육 손실도 촉진합니다. 매일 비슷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며 명상, 심호흡, 취미생활 등 자신만의 휴식법을 실천해주세요. 체중과 허벅지 둘레, 복부 지수 주기적 체크. 매달 한 번 정도 체중과 허리 둘레, 허벅지 둘레를 잴 때 평소보다 허벅지가 급격히 얇아지거나 배둘레가 점점 늘어난다면 경각심을 갖고 생활습관을 점검해보세요. 혼자 시작하기 어렵다면 주민센터, 체육관, 온라인 건강 커뮤니티 등에서 같은 고민을 가진 이들과 정보나 운동법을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 하체와 복부 건강, 선택이 아닌 필수. 다리는 언제나 삶의 원동력이고 복부 내장지방은 관리하지 않으면 온몸의 병을 부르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자연스럽게 찾아온 변화라고 그저 받아들이지만 마시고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운동 습관, 올바른 식생활을 실천해주세요. 짧은 산책부터 시작해 작은 계단 오르기, 생활 속 앉았다 일어서기 습관 하나만 가져도 몸이 달라진 걸 빠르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 습관을 바꿀 수 있는 실질적 계기가 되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질문, 경험담, 자신만의 건강 루틴이 있다면 댓글로 이야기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정보와 실천법을 꾸준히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항상 백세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